네, 어서 오세요.
이천 년생부터 구매 가능한 상품입니다.
천삼백 원입니다. 십 원짜리? 저기 천삼백 원인데요? 저기 천삼백 원인데 천십 원짜리 주셨거든요?
에?
천삼백 원에 백 원짜리 두 개를 더 주셔야 돼요.
천삼백 원이라고 이게?
천삼백 원.
고생해 토순아. 난 놀러갈게 하하하하.
백 원짜리 두 개를 더 주셔야 돼요.
천백 원이지.
천삼백 원이에요, 이게. 이제 여기 찍히는 거, 찍혀서 나오는 건 천삼백 원이거든요. 이십 원이 아니라 천삼백 원이니까 백 원짜리 두 개를 더 주셔야 돼요.
올랐나? 올랐나?
근데 이거 주셔야 되거든요.
다시 한번 찍어봐봐. 다시 한번 찍어봐.
다시 찍어보라고요? 똑같은데?
천백 원이잖아.
천삼백 원이에요, 진짜. 천삼백 원 맞아요. 백 원짜리 두 개 더 주셔야 돼요.
이게 올랐나 이게?
그러니까 백 원짜리 두 개만 더 주세요. 네, 십 원짜리 가져가시고.
공연으로
봉투요? 봉투 이십 원인데요.
이,
봉투 이십 원이고,
이게 올랐나 이게?
네, 찍혀서 나오는 거는 그렇게 돼 있네요.
이 거래 못하겠네 이거.
현금 영수증 필요하세요?
아침에도 내가 천, 천백 원 주고 사왔는데.
다른 거 사신 거. 잠시만요, 또 오세요.
아니 아침에도 내가 천백 원에 주고 사왔다고 이거를.
천삼백 원이 맞아요, 이게. 네, 이게 천삼백 원이 맞거든요. 이게 찍혀서 나오는 거 천삼백 원이 맞아요. 다른 거 고르신 거 아니에요? 일단 이거는 천삼백 원이 맞거든요. 저기 천삼백 원 맞는데.
반납할게요. 반납할게요.
환불한다고요?
환불.
환불이요? 천삼백 원이 맞는데? 환불을 하신다고요?
이거 말이 안 되는 거야 이거는.
아니, 이게 찍혀서 나오는 게 천삼백 원인데.
아침에도 내가 이거 사왔는데 천백 원인데
네. 환불을 하신다고요?
환불해줘, 환불해줘.
잠시만요. 잠시만요. 아까 그것 좀 다시 꺼내주시겠어요? 네.
환불해달라고, 환불. 아, 안 사먹는다고.
환불되셨어요?
네, 어서 오세요.
시간을 울어 없어.
어서 오세요.
A few moments later.
안녕하세요. 그러니까 저기 뭐 이 가게 원 주인 좀 대주세요. 세상에 막걸리 값이 천삼백 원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.
아니, 막걸리 바지 천삼백 원이고 저한테 어떡하라고. 제가 알바생인데 그거 임의로 천백 원에 팔 수는 없잖아요.
아, 그러니까 주인을 대달라고요.
주인분은 달라고요. 근데 전화해봤자 천삼백 원이고 어떡해요, 근데.
예, 주인을. 아니, 전화할게요. 이거 폭리예요, 폭리, 이거.
그 나중에 찾아오세요. 일곱
폭리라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.
시 이후에 찾아오시면 주인분 있으니까 일곱 시 이후에 오세요, 그럼.
이거 폭리고, 뭐요?
일곱 시 이후에 오시면은 그 점장님 있으시니까 일곱 시 이후에 오시겠어요?
아니, 그렇게 할 필요 없고, 왜냐면은, 우리 아파트 주민이 다 손해봐요. 뭔 얘기도 아시겠죠? 이거 폭리 취하는 거예요, 이건요. 천삼백 원이면.
아, 잠시만요.
예, 대주세요. 그, 이, 원, 원, 전화 때려버리, 때려버리세요. 아까 천삼백 원에다 봉투가 이십 원 드렸죠?
네. 그 환불 해드렸잖아요, 제가.
예, 환불 받고.
네.
이거, 이 아파트 장사예요, 이거.
네.
어떻게 할 거예요, 그러면? 바꿔줘요, 그 주인.
주인을 바꿔달라고요?
예, 주인 바꿔줘요.
아.
이해할게요.